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즈니스 해결사 지준우입니다. 저는 구찌, 버버리, 프라다 등 명품 브랜드 유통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팔 년 전부터 건강기능식품 오이엠 제조, 그리고 마케팅 컨설팅 회사, 렌탈 영업 등 안 해본 온라인 사업이 없을 정도로 많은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 비즈니스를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운영 중이고 계신 분들에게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좋은 정보와 죽은 정보를 구분하는 방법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저도 이 죽은 정보를 믿고 있다가 시간과 돈을 많이 날렸던 경험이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같이 온오프라인에 엄청나게 무수한 정보가 쏟아지는 시대에 이런 정보만 구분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은 시간과 돈을 많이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런 좋은 정보와 죽은 정보를 구분해야 될까요? 바로 비판적 사고를 가지는 것입니다. 어떠한 정보도 그대로 흡수하지 말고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내가 작게라도 테스트해보면서 이 정보가 죽은 정보인지 진짜 정보인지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구분하셨다면 꼭 최후의 검증까지 진행하셔야지만 죽은 정보와 좋은 정보를 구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좋은 정보를 구분을 하셨다면 이 정보를 가지고 끊임없이 차별화하고 고도화해야 됩니다. 저는 그걸 바로 진입장벽을 쌓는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새로운 사람이 이 비즈니스에 들어왔을 때 나를 따라오려면 많은 시간과 돈이 들어가게끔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저도 명품 비즈니스를 처음 시작했을 때 이 명품으로 돈을 벌고 있는 사람은 정말 많았습니다. 저도 그 중에 하나였고, 여기서 그치지 않고 저는 끊임없는 차별화 고도화를 통해서 지금의 비투비 플랫폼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매출이 열 배 가까이 성장하는 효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는 것, 즉 진입장벽을 높여야지만 안정적인 비즈니스까지 가는 단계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유럽 현지 허브를 구축해서 이탈리아의 여러 명품 브랜드들을 한국으로 안정적으로 수입할 수 있게 유통구조를 만들었고, 이를 통해 발란, 트렌비, 머스트잇과 사업 제휴를 통해 높은 성장세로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축해놓은 물류 시스템과 판매 시스템을 통해서 삼백오십여 명의 파트너분들과 함께 지금의 명품 비즈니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삼백오십여 명의 파트너분들 중에는 아무것도 모르셨던 주부분들부터 시작을 해서 직장인분들, 더 나아가서는 일반적으로 안정적으로 사업을 잘 운영하셨던 분들까지 있습니다. 그분들도 저희를 통해 월 일억의 매출을 올리시는 셀러도 있을 정도로 함께 급속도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해결사 지준우를 구독해 주시면 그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좋은 정보와 죽은 정보를 구분하는 방법, 그리고 좋은 정보를 가지고 나만의 차별화된 비즈니스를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방법, 마지막으로 비즈니스를 만들어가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한 해결 방법, 그리고 성과까지 가감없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결사 지준우 꼭 구독해주세요.